가정법 과거 문장을 직설법으로, 그리고 직설법 문장을 가정법 과거 문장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문장을 직설법으로 바꿀 때 시제를 현재형으로 해줘야 되겠죠. 반대니까 긍정의 내용은 부정으로, 부정의 내용은 긍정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가정법 과거 문장입니다. If she were not shy, she could enjoy parties. 그녀가 수줍어하지만 않는다면, 현재의 반대입니다. 수줍어합니다. 수줍어하지만 않는다면 그녀가 파티를 즐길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실제는 어떻습니까? 수줍어하기 때문에 파티를 즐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뭐하기 때문에 접속사 as를 써주고요. 워낙 여기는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 자체가 현재에 대한 반대죠. 그래서 직설법에서는 현재 시제를 씁니다. She is. 그리고 부정은 긍정으로, 긍정은 부정으로. As she is shy. 그녀가 수줍음을 타기 때문에 주절도 마찬가지죠. 파티를 즐길 텐데 즐길 수 없다. 즐기지 못한다. 그래서 현재 can't enjoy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As를 쓰고 싶지 않아요. 그럼 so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이죠. 그녀는 수줍음을 탄다. 그래서 그녀는 파티를 즐기지 못한다. 이렇게 우리가 또 바꿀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as를 써서 문장을 바꾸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또 다른 예입니다. 가정법 과거 문장입니다. If he were rich, he could help you. 만약 그가 부유하다면 그가 너를 도와줄 수 있을 텐데 실제로는 부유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직설법으로 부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접속사 as를 썼습니다. were 현재 긍정은 부정, 부정은 긍정. 그래서 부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as he is not rich. 다음에 주절도 현재로 해줘야 되겠죠? Can't help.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겠죠? 물론 이렇게 so를 써서도 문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나의 표현 알아두세요. As it were. 관용적으로 알아두면 됩니다. 말하자면 as it were는 so to speak 이 표현과 같은 의미입니다.
The new session is, as it were, a new year to students. The new session, 새로운 학기가 되는 거죠. 새로운 학기는 as it were, 말하자면 학생들에게 신년이다.